복잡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도 오늘도 복잡하고 그 복잡한 거 좀 하나 좀 몇 개 좀 얘기 좀 해줘요.
그렇습니다.
뭐 좀 이제 뭐부터?
뭐부터 시작할까요?
아, 뭐 원하시는 대로.
음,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금의 그 시장은 올해 초에 생긴 이 정, 지정학적 이슈, 그러니까 이걸 꼭 우크라이나라는 단어로 말하지 않을게요.
네. 음.
왜냐하면 그거보다 지금 문제는 훨씬 더 커지고 어, 길어졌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라는 단어가 적당하지 않고요.
네. 음. 네. 네.
지정학적 변화라는 단어로 이 현상은 이제 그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러면 지정학적 변화라는 것은 사실은 이게 계속 제가 말씀드리던 내용이에요.
오케이. 음.
세계화의 내용에서 이제는 그 열강 축이 있는 중국 측과 미국 측으로 바뀐다라는 말을 우리 저기 예, 아카데미 와서도 말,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어, 지난번에도 네. 네네. 네네.
근데 그때는 중국과 미국이라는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중국과 러시아가 붙, 붙은 세력이 됐잖아요.
음, 음. 붙어 먹는 거야? 네. 어, 어.
그게 미국이 가장 싫어하는 시나리오인데 그 시나리오가 지금 현재 진행돼 버렸어요.
싫어한다. 어. 어, 일단은 이미 아, 어떻게 안 돼요?
돌릴 수가 없어요. 이미. 예.
둘이 되돌릴 수 없는 길 간 건가 이제?
아니 세상이 둘에서 하나가 됐는데 하나에서 그러면 뭐, 예, 영으로 안 가니까 둘로 나눠지는 거고, 그거는 세상이 자연스러운, 그 봄이 가면 겨울이 오고, 예, 그런 겁니다.
어. 둘로 나눠졌는가 뭐. 음. 오케이.
그럼 뭐 레이달리오 그 저기 차트 가지고 맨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서 그거 중국이 올라오고 미국이 내려가는 그림 맨날 자주 언급하시면서 뭘 그래요?
받아들여라. 어, 그런 거죠. 그림? 어. 어. 아니, 근데 아니, 저 이제 모르는 척 해야 되는 거야.
네. 아.
<laughs> 아니, 뭐 다 아는 것처럼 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아니, 뭐 그럼 뭐하러 불렀어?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지정학적 이슈가 너무 커진 부분들은 사실 이게 작년부터 혹은 십 년 전부터 이 생각을 못한 건 아닙니다.
음.
근데 지금 진행되는 속도와 방식이 너무 빨라요.
음.
그래서 그 기존에 어 전 세계에서 어 금을 계속 매입하고 있던 유일한 두 국가가 음 러시아와 중국이에요. 지난 한 오 년 정도를 보면.
음.
그러면 그 전에, 그 전에 오 년 이전에 보면 세계에서 금을 가장 많이 어, 사는 국가는 거기에는 인도가 들어갔었는데 인도가 삼 년, 오 년 전부터 금을 안 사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갑자기 확 터진 것 같지만 사실은 지난 한 오 년 정도에 굉장히 많은 이 상황에 대한 각 지역, 각 주체별 준비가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 년 전, 전, 전에 어, 국, 미국 국채를 거의 제로 수준까지 다 팔아서 없어요.
음.
러시아는.
음.
그리고 중국은 뭐 가장 앞에서 대표 선수로 싸워야 되는데 그렇게 대놓고 막 뭘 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하면서 공격을 당하면서 계속 이 상황을 만들어 왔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지정학적의 상황의 변화는 어, 사람들이 기존에 이거를 인지하고 있던 사람의 입장에서 봐도 속도가 빠르고 범위가 넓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어, 게다가 사우디가 이제 중국의 그 위안화로 석유를 받겠다라는 얘기까지 진행하면서 훨씬 더 문제는 고도화돼서 이거는 이제 기정사실인 거죠.
음.
앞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되느냐라는 거는 방향의 문제는 사실 기본적으로 끝났고요.
음.
속도와 방식의 문제만 남아, 남았는데 이 속도와 방식의 문제는 무조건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정치잖아요.
음.
군사잖아요. 이건 원래 제일 복잡한 거예요.
음.
경제보다.
음.
그러니까 세상을 판단하는 방식은 전부 다 더 복잡할 수밖에 없고 이건 그냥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그 작년까지는 어 우리 이제 여기서도 이제 같이 설명드릴 때 과학의 비중이 제일 높다.
어, 오십 퍼센트까지 간다고요.
오십 퍼센트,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정치, 뭐 이십 퍼센트를 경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율을 놨잖아요.
예. 음. 네네.
그 세 개를 동일하게 놓-, 놓을 때 지금 현재는 정치의 비중이 올라갑니다.
아.
지정학적 이슈를 다뤄야 되는 부분은 정치적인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경제 쪽에서도 조금 느려, 늘어서 이십 퍼센트가 경제가 십오 퍼센트로 떨어지는 게 가능하겠고 과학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줄면 그러면 정치의 비중이 양쪽에서 십오 퍼센트가 더 늘어나겠죠.
네. 어. 음. 네.
그러니까 이러한 변화의 비율 변동을 해서 세상을 해석해야 돼요. 시장도 해석해야 되고.
아, 네. 아, 어려워지겠다, 정말.
그거 당연히 어려, 어렵죠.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형님 말씀 알겠는데 정치가 들어오면 하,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효석, 효석 때문에
하라기도 어려워. 너무 힘들어. 그리고 내가 그래도 과학을 어쩌고저쩌고 하면 그래도 뭐라도 할 말도 있고 뭐 상수라도 불러서 어떻게 할 수 있겠는데 이게 과학, 과학이 줄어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 공돌이가 지금 살기 되게 어려워지는 환경으로 지금 당분간은.
<laughs> 당분간은. 어.
예, 지금
아, 살기 어렵진 않지. 어쨌든 사십오 퍼센트는 있다며요. 어쨌든 과학은 중요하긴 중요하니까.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선반영이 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게 그러니까 비중이 떨어지진 않는데 우리는 시장에 있는 사람이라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선반영이 됐으면 비중이 높아도 미분값의 영향이 적죠, 시장에.
아하, 아하, 아하. 방향성이 중요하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부분 때문에 굉장히 지금은 어려운 구간은 맞고요.
네. 지혜님, 저기 공돌이가 살기 어려워지는 환경, 그 굳이 꼭 집어서 그렇게 <laughs> 명시화, 명, 명, 그렇게 <laughs> 문자화하지 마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저희 이해됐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되게 중요한 게 이게 자기가 약점이 있다라면 약점을 받아들여야 해결책이 나와요.
음. 오케이.
자기가 약점이 있는데 그걸 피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해결이 안 돼요.
어.
그, 그래서 지금 제가 그림을 사실 하나 이제 그리려고 요거 한 번만 그려볼게요.
요, 요, 요 한번 그려, 그려주세요. 네.
그려서 앞에다 갖다 보여드려 볼게요.
그려주시고, 네. 음.
그러니까, 어, 요거는 이, 이 정도에다 대면 아마 약간 보이시나요?
다, 음.
네. 자, 이게 기존의 문제가 이 정도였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어, 기존의 문제를, 어, 여러분들이 보는
네.
어, 기존의 관점으로 문, 안, 안에 문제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다룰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이 있는 상태인 거죠, 지금은.
음.
근데 이 상태에서 이런 식의 새로운 문제가 등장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음. 여러분의 기존 관점으로는 이 부분을 다 다룰 수가 없어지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이게 우크라이나 사태도 있고 지정학적인 큰 변화도 있기 때문에 이걸 대응하기 위해선 이렇게 새로운 관점으로 전체 문제를 더 커버할 수 있는 그러한 이해를 써야 지금의 현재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건, 이건 이제 효성님의 사례예요.
음.
어, 어?
어, 지워졌어. 잠깐만, 요, 요걸 누르면 안 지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돌아, 돌아, 돌아와요. 요걸로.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이제 효성님의 사례인데, 빗줄 친 부분이 과학에 대한 우리 효성님의 이해고, 점이 어, 경제에 대한 효성님의 이해예요.
음. 음.
그래서 별표 부분인 정치에 대한 이해가 우리 효성님이 잘 없어요. 자, 그럼 이 냉정하게 이 상태에서 지금 새로 생긴 문제, 문제의 성향이 별표가 저렇게 생겨버리면, 이렇게 됐으면 전체 문제를 보는 방식은 기존에 있었던 경제의 점인 부분하고 빗금인 과학의 부분하고 나머지 정치적인 부분의 이해가 이만큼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 된 거예요.
냉정하게, 네. 음. 음.
근데 이러한 그 정치적인 이해에 대한 방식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약소국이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 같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방식에 대한 이해가 많지가 않아요.
음. 음. 전략적인 사고가, 어.
그렇죠. 전략적인. 그래서 이 부분을 채우는 부분이 어, 지금 현재는 필요한 거죠.
아, 시장을 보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네. 뭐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아, 일단 어렵다는 얘기를 이렇게 복잡하게 해주셨네요.
네. 일단 저, 일단 정의를 내렸고요.
오케이, 네.
문제의 정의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어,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던 과학적인 방법과 경제적인 방법도 당연히 넣지만, 우리가 이게 뭔가 전보다 내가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떨어졌을 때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자기가 기존의 포지션을 백을 가지고 운영하고 계셨으면 일단 칠십으로 줄이시는 거예요.
음. 음. 아하.
왜냐하면 전부 다 내가 대응 방법이 없는 환경이라는 거를 인정을 스스로 이, 사, 이 설명을 듣고 동의가 되시면, 그러면 내가 모르는 변수와 상황이 내 이해의 관점으로 만든 전략을 안 좋게 만들 확률이 전보다 늘어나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음.
그러면 그럴 때는, 그럴 때는 포지션을 줄여야 돼요.
음. 아, 그러면 제가 그래도 감각적, 감각은 있나 보다.
네.
근데 줄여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 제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계속 이제 뭔가 <laughs> 제가, 제가 대들, 대들 장이 아니야. 쟤들 장이 아니라는 건 직감적으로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뭔가, 뭔가 새로운 변수들이 나와서 기존의 방식으로 또 해, 해석하기 어렵고 대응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이라는 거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다음 뭐랄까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마저 정치적인 부분을 그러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네네.
이 상황에 대해서.
그, 이, 이 상황에 대한 정치적인 이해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뭐 예상하고 이런 건 어려울지라도 일단 현상에 대한 이해는 좀 필요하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주요 국가가 생각했던 상황과 진행이 되면서 주요국 스스로도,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유럽 이런 지역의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대한 영향도 자기가 처음에 시작할 때랑 일주일 지나고 나서 어?
네.
상황이 너무 또 변해요. 그럼 새롭게 수정해요.
음, 음,
일주일 지나고 또 바뀌어. 또 수정해요.
음,
지금 이런 과정들이 제 시각에는 계속되고 있어요.
맞아.
그래서 어, 일단 중국과 러, 러시아는 어, 이, 이런 식으로 그렇게 급속하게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올해 들어가지고 지정학적인 여러 가지 변화, 변화들은 거의 대부분 다 예상 못했던 속도고 방향이었던 거다.
네. 그렇죠. 네.
아니, 방향은 그렇게 나중엔 갈지 몰라도 진짜 속도가 진짜 좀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응하고 있는 저 너무 대단한 그 방어력도 예상하지 못한 거고요.
오, 그렇죠.
러시아 군대가 저렇게 못할지라는 것도 굉장히 그 예상하지 못한 것이고, 뭐 러시아군은 뭐 일부 설명에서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걔네들은 밖에서 나가본 싸움에서 기본적으로 일단 자기 땅 지키는 전략을 쓰는 지역이라서 공군이 공격적인 것보다 방어적인 전략에 쓰는 주체예요, 공군이.
어, 음, 음, 음,
공군이 나가서 공격을 잘 해본 적도 없고 하다 보니까 나가서 얻어맞아요, 공군이.
음, <laughs>
공군이 제공권이 안 되니까 현대전의 제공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육군이 제대로 못 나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센 무기는 들고 있으니까 너희, 너희 까불면 이거 써, 이것만 하고 있지. 제대로 가지를 못하잖아요.
그러고 있을 때가 차라리 무섭지 해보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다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쓰게 되면 무, 무기를 그걸 쓰게 되면 미국이 가만히 아, 안 있을 걸 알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그걸 못 쓴다 그러면 지금은 생각보다는 약한 거예요.
어, 안 있으니까. 어, 그렇구나. 네네.
그리고 거기다 대고 중국은 지원하기도 좀 애매한 입장이라서 지금은 약간 내가 러시아 편이지만 어, 가, 간을 보고 있어 라는 식으로 개입하기 어려워졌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 핵 시설을 타겟하는 순간 핵무기를 사용한 건 아니지만 전 세계 인류한테 핵이라는 단어가 너무 부각을 러시아가 시켜버리는 바람에 인류 외적인 문제가 돼, 돼버려가지고 유럽과 나머지 대응력이 또 너무 빨라졌어요.
음. 공공의 적이 돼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나토에 대한 강화를 미국이 계속 하고 싶었는데 독일이 안 하고 애들이 계속 안 해가지고 야 니들 좀 해, 해, 해 했는데도 안 하다가 이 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토가 지금 강화되게 됐단 말이에요.
아. 어. 어. 어쩔 수 없이 또 해야 되는구나.
이건 미국은 원하던 거예요.
네. 오히려 이제 나토가 강화되는 거는.
오히려 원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왜냐하면 기존의 질서를 유지는 하고 싶은데 기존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자기의 힘이 빠지는 건 스스로가 알잔 말이죠.
음. 음.
그러면 그 힘을 같이 유지할 애가 필요한데 그게 뭐 인종적으로나 구-, 역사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유럽과 미국이 서로 같은 편이어야 되는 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같은 편인데 애가 힘을 안 써.
음.
그러고 있었던 애가 지금 힘을 쓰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군사적으로 되게 지금 유리한 거예요.
아. 미국은 어, 어.
의외로 상황이. 예, 경제적으로 말고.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치의 영역을 어, 지금은 이제 세계를, 전 세계를 이제 나눠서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이 예를 들어요. 폭스바겐이 한 이천 년도에 어, 그러니까 이거는 숫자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음.
전 세계 마켓 쉐어가 예를 들어서 팔, 팔 퍼센트다.
음.
그래서 어, 뭐 폭스바겐이 요즘 나온 새 모델이 잘 되니까 일 퍼센트가 전 세계 그 매출에서 늘어나면, 비중이 늘어나면 마켓 쉐어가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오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음. 음.
그 이천이십 년 얘기인데 이천이십이 년인 지금은 폭스바겐이 러시아에 팔 수 있나?
음.
폭스바겐이 중국에서 파는데 중국이 유럽 업체의 메이커의 판매에 대해서 전보다 더 부정적인 정책 가끔 썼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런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서 쓰게 되면 그럼 중국 판매는 옛날보다 더 잘 안 되지 않을까? 그러면 팔 수 있는 지역과 팔 수 없는 지역을 나눠야 돼요.
음.
예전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죠. 왜냐, 세계화 시대였으니까.
음. 음.
그런 식으로 더 그 분간을 많이 해보고 고려할 변수를 많이 해보고 기업들은 경영 전략을 짜겠죠.
음. 아, 그렇죠.
당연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 경영 전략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우리는 평가해야 되잖아요.
판가, 판단해야 되고.
판단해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더 어려워지죠.
그러네.
그런데 그렇죠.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그냥 퉁칠 수가 없는 거구나.
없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 사업 계획을 코로나 때 기억하시겠지만 <clears throat> 코로나 때 다음 분기 혹은 일 년간 발, 저 계획시를 못 발표하겠다라는 기업들이 매우 많이 늘었던 기억을 하시죠?
어, 어, 어. 맞아. 모르겠, 모르겠다는 거죠. 모르겠다는 거야.
모르니까 어떻게 알아.
아,
근데 지금은, 지금 상황은 그때랑 또 다른 저 의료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발표한다 하더라도 그 추정치를 신뢰하기가 어려워진 거죠.
그러네요.
네.
아, 이게 어쨌든 그 지정학적인 리스크가 발생한 이후로 그냥 대충만 생각해봐도 사업하는 입장에서는 아주 골치 아파진 거죠.
네.
내가 그냥 기존에는 어, 저기는 당연히 팔리고 내가 잘 만들면 팔리는 건데 이게 서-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정치적인 얘기는 뭐 이 정도로 하면 되나요? 어쨌든 그래서 틀은 이제 미국과 중국, 어, 오케이.
어, 일단은 틀은, 틀은 얘기했죠. 예, 왜냐하면 딴 것도 해야 되니까. 자, 그럼 두 번째는 이제 경제로 갈까요? 우리가 예, 경제로 가면 가장 핵심은 경제에서는 지금 믿을 언덕이 없어졌다라는 게 제일 큰 거잖아요.
경제로 갑시다. 네네. 어, 받쳐주질 않는다.
Fed가, Fed가 적이, 적이 돼버렸잖아요. 그게 이제 적, 친구가 아니라.
뭐, 뭐가 됐어요? 적이 됐다고. 어, 아, 그러니까.
골드만삭스가 한 표현이잖아요. 제가 한 표현이 아니라. 예, 그래서
콜옵션, 아, 풋옵션이 아니고 콜옵션이라고.
아, 그, 그렇게도 표현해요?
아, 졸탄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빠지면 받쳐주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 누르는 애들이라고 이제.
아, 좋다. 네네. 크레딧 스위스, 저도 크레딧 스위스 출신.
어, 졸탄. 아, 맞네?
네.
졸탄 만나보신 적 있어요?
만나본 적은 없죠. 네, 네.
아, 얘기는 해보신 거, 유명하다는 거 알고.
아니, 유명하다는 건 알아요. 예, 예.
아무튼 그래서 그, 좀 약간 좀 그렇게 생겼더라고. 좀 약간 너무 얄밉게 생겼더라고. 졸탄. 본 적은 없지만.
약간 그냥 그 방에서 컴퓨터 게임만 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뭐 아무튼 뭐, 아니, 아, 그런데 이제, 이제 연준이 하는 역할이 콜 옵션이라는 얘기 듣고 저도 되게 놀란 게 올라오면 누른다, 올라오면 누른다.
네. 음, 음.
이, 이거, 이거라서, 아, 저도 깜짝 놀라긴 했었어요.
음, 저도 글을 봤는데 굉장히 그 사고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신 분이더라고요.
어. 음. 유니크, 유니크한 것 같아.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laughs> 유니크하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
네, 네.
어, 어, 졸탄. 음.
그래서 그, 그분도 있고 뭐 골드만도 그렇고, 골드만이 사실은 오 년 이전, 오 년 전 이전에는 가장 미국에서 욕심도 많고 미국 정부의 성향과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의견이 많이 나오던 곳인 거를 사실 업계 사람들은 다 아는데, 그 아이티 회사로 변모하겠다라는 선언을 하고 회사가 바뀌면서 지금의 의견은 굉장히 데이터 기반하에서 중립적으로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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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골드만이.
아.
그리고 골드만이 하던 그런 역할을 어, 제 시각에서는 제이피모건하고 블랙락이 많이 가져갔어요.
어.
그런, 예, 그런 시각은.
그런 것 같네요. 그런 것 같네요. 말 들어보니까 이제 래리 핑크가 어떤 그 뭐 그 오피니언 리더 같은 역할을 좀 많이 하, 하기도 하고, 어, 다이먼 회장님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얘기하는 거는 되게 어, 미국의 입장을 반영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은 좀 받긴 했었어요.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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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골드만은 요새는 좀 안 그런 것 같기도 하다.
그렇죠. 데이터 기반이니까.
진짜.
네, 지금은.
음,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
그 래리, 그렇죠.
객관적으로.
그렇죠.
예. 예.
객관적으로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 의견을 내는 거고, 그 래리 핑크는 혹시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사태가 터진 그 구조화 상품을 만든 사람이 래리 핑크라는 걸 아십니까?
네, 네. 음, <laughs> 네, 네.
네.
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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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그래서 뭐 그, 그쪽 관련된 그 정부와 관계가 셀 수밖에 없는 캐릭터였죠.
어. 아니, 그것도 그렇고, 어느 날인가, 그, 저도 그런 얘기 본 것 같아요. 이제 그, 언, 이제 그 미국 정부의 그 경제 관료들로 가는 사람들이 옛날에는 골드만삭스에서 많이 가다가, 어, 이번에부터인가 지난번부터인가 고, 그 블랙락에서 많이 가죠.
네. 블랙락에서 많이 가죠.
블랙락에서. 예.
그러니까 블랙락이 Fed의 정책을 그 실행하는 회사가 블랙락이잖아요. 지금.
어, 왜, 왜요?
어, 그럼 Fed가 직접 주문 내고 다 할 수 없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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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ecution을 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예, 그걸 실행하는 execution 하는, 예, 그걸 블랙락이 채권 사고 팔고, 예, 예, 예.
아, 예를 들어서 연준이 뭐, 뭐, 그 채권을 산다고 하더라도 채권을 연준이 살 수는 없으니까, 어, 누가 대행을 해줘야 되는 거지.
어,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번 달에 천억 사, 이번 달에 천억 팔아 하면 그걸 블랙락이 한다고요.
그렇지. 그, 그 대신에 가격은 네가 잘해라. 뭐 이런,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reasonable한 그, 어, 예.
어, 너무 비싸게 사지 말고, 뭐 이런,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근데 골드만삭스 얘기를 했는데, 걔, 걔네들이 적이 됐다.
네.
연준이.
그렇죠, 연준이.
음,
그러니까 연준은 지금 그, 그 볼커의 그 관련된 인터뷰를 의회랑 할 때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방향성을 굉장히 명확하게 한 것이고, 그 방향성을 명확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사실 그거는 정치계와 그다음에 행정부와 Fed가 합의가 되지 않고선 그런 멘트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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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사전에 이제 서로 간에 해놓고 이제 그거를 사람들한테 이제 알려주는 거지.
음.
그 인터뷰상에서 그날 뭐가 나온 거는 이제 다 순진, 순진하게 세상 보시면 안 돼요.
갑작스럽게, 어, 갑작스럽게 뭐 이렇게, 어, 아, 나도 모르게 조- 그 얘기해버렸네. 이런 경우는 없다는 거지.
어, 없어요, 그런 거는.
어, 그런 건 없다.
그런 건 다, 다 이제 다 서로 어느 정도 다 조율을 하고 그러는데 그 조율을 표현하는 방식을 약간 더 세련되게 해서 스타가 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 기본적인 방향은 다 정해놓고 하는 거고요.
어, 어느 정도의 조율은 있다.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 그래서요.
믿을 데가 경제에 없다는 거죠.
없다.
어, 없는 상태에서 뭐 지금 뭐 아침마다 잘 말씀해 주시지만 지금 장단기 스프레드에서 보여주듯이 지금 인플레이션 문제와 성장률 문제가 둘 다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둘 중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음,
근데 둘 중에 하나만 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덜 어려운 게 있어야 되는데 시점에 따라서 문제가 있는 거지 둘 다 어려워요. 인플레이션 문제가 더 단기 문제고 성장률 문제가 더 장기 문제이긴 하지만 둘 다 중요도가 매우, 매우 크고 둘 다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만족하는 해법을 Fed는 어떤 식으로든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개가 서로 모순되기 때문에 하나의 정책을 쓸 때.
음, 음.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저, 저의 혹시 사고 구조를 참고하시는 분들은 어, 이 복잡계는 당연히 다 모든 게 다 모순 구조를 다 포함하고 있어요. 창과 방패 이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금 모순적인 상황인 거예요.
모순이죠.
그렇죠.
어,
하나를 가지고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느냐 아니냐가 이 문제가 모순적인지 아닌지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순적인 문제면 이 해결 방법이 기본적으로는 없는 거예요. 어느 게 더 중요하고 우선순위를 더 정하거나 아니면 시점을 정하거나 누구한테 더 유리하거나 결국은 전체를 위한 게 아니라 어떤 부분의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선택하는 의사결정이 들어가고 중요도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게 지금은 이제 가장 큰 거는 인플레이션 문-, 문제인 게 미국에서는 수요가 더 큰 경제 단위이기 때문에 뭐 서비스나 이쪽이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잖아요. 미국 경제.
네.
그리고 모기지 금리 같은 미국이 결정할 수 있는 수단으로 인해서 어, 미국의 모기지 구조는 이 정부가 어, 수요를 관리하는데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정책 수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문제와 경제 성장률 둘 중에서 뭐가 더 컨트롤하기 어려운 문제야 라고 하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인플레인 거죠.
네. 음. 음.
그러면은 단기적으로도 인플레가 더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 우리 촬영을 계속 끄덕끄덕 하시면서 들어주시니까 되게 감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잠깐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맥주, 여기 뭐, 한잔 하시고요.
네.
저기, 어. 그러니까 되게 말씀이 공감이 되는 게 지금 연준이 처한 환경이 어려운 환경이다. 그리고 이제 모순적이다. 인플레도 잡고 성장도 유지하고 이건 말도 안 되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평소에 그냥 적당히 이러고 있을 때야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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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니네들이 여기서 놀아라. 근데 이게 너무 심해졌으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어, 이걸 선택하면 누가 희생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환경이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한다면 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 거냐?
먼저 일단, 네, 그렇죠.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냐?
더, 더 시급한 문제, 어려운 문제, 그게 인플레라는 거죠.
시급하고 어려운 문제. 음, 인플레다.
네, 그래서 인플레를 대응하는 방식을 먼저 강하게 쓸 것을 딱 확인하니까 미국 금리가 그냥 솟아 올라 버리잖아요.
올라갔죠. 올라갔죠.
네.
어.
그게 이제 시장이 그 신호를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언어를 그 의회와 Fed가 사용하는 그 언어가 경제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이런 뉘앙스나 이런 것들로 다 잡아내야지 투자를 제대로 할 수가 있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날 딱 하는 순간에 뭐 이거는 뭐 다 우리가 포지션을 없앴기 때문에 아니다. 그건 얘기 안 할래요.
음, 아니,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그 대응하는 게 굉장히 어려, 어렵고 선수의 영역인 건 맞는 것 같아요.
포지션 얘기 안 할래요. 네. 그렇죠.
진짜.
그러니까 이, 이, 이 이해를 있으면은 사실 한 달 전에 미국 채, 채권을 숏을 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지금 그, 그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어요.
아, 우리나라에서도 가능하다?
어, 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이티에프로 그, 어, 미국 채권 십 년, 삼십 년 이런 것들을 숏을 칠 수 있는 이티에프들이 있어요.
음,
예, 그런 걸 이제 할 수 있었죠.
음, 음. 해도 된다. 음.
네.
경제 얘기는 연준 얘기만 하면 됩니까? 그래서 이제 저의 질문, 여기서 이제 그럼 질문이, 오케이, 그러면 연준이 인플레를 잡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어, 희생을 하더라도, 경제 성장을 희생을 하더라도, 거기까지는 동의.
네. 네. 오케이.
그러면 희생을 얼마나 할 거냐?
그다음 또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희생을 여기 있던 거를 낮춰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가 영이에요?
음. 네.
이거 밑으로까지 할 거냐?
네.
아, 요 정도까지만 했다 이렇게 할 거냐? 이, 이, 아니면은 이 문제는, 이 질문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연준이 이렇게까지 안 하면 안 되는 문제냐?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안 해도 풀리는 문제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그치.